어?
여기다 기아만 딱 올리면.
엄마 부잣집 같아.
부잣집이지.
어, 찍어야지.
찍어.
너도 따가? 엄마 따가?
시원하네.
응,
걷기가 시원한 날씨구만.
그래서 나왔지.
응. 나도 샤워했더니 시원하니 좋네.
그치, 너는 땀 흘렸어, 뭐.
응.
땀 흘리고 일했잖아. 아이고, 참, 세상이지.
우리 동네에 한옥이 생기다니.
응? 응?
우리 동네에 한옥이 생겨.
우리 집이 더 살아나.
어?
우리 집 더 살아나.
옆에 있어서?
응.
<laughs> 덕 보는 거야?
응. 난 이런 집에서 살라고 못 살아. 계단 있는 집에서.
근데 좀 힘들어 보여.
응, 집이.
옛날 집이라. 어디로 해서 걸어?
요렇게.
이렇게 한 바퀴?
응. 그래갖고 그 집, 저, 한옥집 우리 마당으로서 이렇게 내가 지내.
아, 마당으로 이제 지나다니지 마, 위험한 게.
그래?
거기 막 이제 막 늘어나갖고 걸리면 넘어져. 그 앞으로만, 야, 큰 길로만 지나다녀. 지금 막, 나도 아까 본 게 막 뭐 널려져 있더만.
그래?
응. 아니, 넘어지면 다친 게 이게.
이거 싹 뜯어가 버렸어.
오늘 작업한다고 막 늘어났더만.
응. 그러면 내가 저 밑에 골면 자체로서 요렇게 오는 거야.
아, 이렇게?
응. 밑에 골면 자체로서 요렇게 해서 이렇게.
일부러 한옥 보려고 그러는 거야?
응. 이렇게 가. 그래갖고 거기서 한옥 잘 보게.
하고 하루에 한 바퀴 돌아?
응. 오늘 늦었어. 엄마가 이제 생각나.
음,
이제 생각나서 지금 나왔어. 저것도 집에 내가 이 집 이럴 때는 그래도 한참 때던가 봐. 여기 계단 올라야 되는 게 무서워서 내가 댕기다가 두 달 댕기다가 말하면.
무서워서?
응, 그 계단 무서워서.
엄마 니들 몰리 별짓 다 하고 다녔어. 저녁밥 딱 해놓고 가고. 저 계단이 저렇게 무섭게 생겼어 봐.
엄마 조심해.
이게 계단이다.
예.
응. 어떻게 집도 그렇게 짓는가 몰라.
무섭게 생겼네.
응.
아슬아슬하게 생겼네.
응. 그래갖고 거기 올라다니기가 너무나 힘들어. 그때는 좀 젊었어도. 그때 내가 이렇게 설거지를 치놓으면 아저씨가 이렇게 저번을 너맹이로 그렇게 꼭 놓으라고 하더라고.
음, 음, 음,
그래서 나는 그것을 모르고 그냥 이렇게 꽂아놨거든. 수제통에다.
음,
그랬더니 꼭 그렇게 내가 해놓은 대로 안 입고 꼭 그렇게 놓고 놓고 했더라고.
음,
그러니까 남규는 저 수제 여기 저번에 이렇게 찍어 먹는 데는 수제통 안 닿게 이렇게 뒤집어 놓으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더라고 나를.
음. 아, 아, 아.
근데 네가 그렇게 하더라고 다. 우리 태기도 아주 젊어도 그거 배웠구나. 난 늙어서도 못 배우고 그 할아버지가 가르쳐 주는 게.
얘는 그 안에는 막 더럽잖아.
그래요. 이게 그 할아버지가 그렇게 가르쳐 주더란 게.
음,
나는 왜 거꾸로 이렇게 놨는 거고 이렇게 놓으면은 내가 설거지 치고 이렇게 오고 때는 그렇게 안, 내가 해놓은 대로 안 입고 안 입고 그래요.
음, 음, 음,
그러면은 또 그 다음에 가면은 또 그렇게 거꾸로 그 아저씨가 이렇게 해놔.
음,
그랬더니 남경은 나보고 얘기를 하더라고.
음,
저건 지금 집어먹는 데는 그 수제통으로 안 들어가게 이렇게 놓으세요.
음, 음.
그러더라. 그랬더니 네가 그렇게 놓길래 아, 우리 태길이도 배웠는갑다 어디서.
난 배우진 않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랬지. 원래는 더 천천히 걸어? 이 정도로 걸어?
아니, 응, 이 정도로 그래. 허리만 아프고 안 아프면 그냥 더 빨리빨리 긁었어. 근데 허리가 아프면 더 못 걸어. 서 있을 때는 산에도 안 간 것이 이제 아픈 게 아니고 언제나 산에 올라가 보고 싶고. 응? 응.
근데 젊었을 때 몸을 운동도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일만 한 게
응. 그래가지고 누나가 내가 야 이럴 때가 제일 행복할 때요. 엄마 이러고 들어앉았어 본 게 이럴 때가 제일 행복이요. 그랬더니 엄마는 정말 아무것도 하지 마야 연자.
<laughs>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해. 그래?
응. 이제 엄마는 아무것도 참말로 하지 말아야. 그러다 다치면 이제 엄마 빼놓으면 지금 바삭바삭해요.
음.
우리는 넘어져도 괜찮지만
형 왔네.
왔네. 저도 어떻게 잘 올라다니는가 몰라. 아는 사람도 셌어, 성하는 돌아다니는 거. 안녕히 가세요. 잘하고. 인사도 안 주고 그냥 말로 안 하는데. 오늘 수금선 인사.
테레비를 또 가져왔네.
어디?
그게 차에 실려있잖아.
감나무 문지르는 것도 내가.
<laughs>
한 바퀴 왔네. 글쎄 돌고 왔지요?
어?
에?
왜 거기서 와?
한 바퀴 돌고.
운동.
왜 여기 짓냐고 물어보고 와 그랬어.
왜 지어? 살으려고 짓지. 이제 집이 털로 되어가는 거. 지어놓으면 참말로 줄 거야, 이제.
데리고 말 가르쳐. 아무 말도 안 해. 둘이 나갔다는 얘기도 안 해. <laughs> 아이.
대문아까 입장에 줘봐. 아무것도 아니도. 사람이 나오면 이렇게 저렇게 앉았어. 들어가도 아니야.
그래도 어느 정도 큰 삼촌 한 번이랑 작은 삼촌 어디 갔어, 운동을 갔어 이렇게 말이 안 돼. 그냥 쳐다보고 막.
아이고, 여기 풀도 또 가지고.
아이고.
포도 많이 열렸네.
어?
응, 요거 봐.
내가 여기 다 잘라버렸어.
포도 많이 열렸어.
요거 봐, 요거 겁나.
잘했어.
왜냐면 영양분이 얘한테 가게 갖고
어.
오로 많이 열었어.
타지도 않게. 와. 올해는 더 많이 열렸어.
응, 많이, 많이 열었어.
안쪽까지.
되게 많이 열리네, 포도가.
진짜 많이 열렸어.
포도나무를 엄마가 심었어?
아니, 아버지가 심었지.
아, <laughs>
저거 장미꽃만 아버지가 내가 성당을 끊어갖고 휴학 때마다 갖고 간 게 배기 싫은 게 홀딱 저기 있는 놈 홀딱 해서 내싸버리지 여기다.
음.
그래서 내가 거기다 심어놓은 거지.
음. <laughs>
그 포도는 아버지가 심어놨어.
내가 빗자루하고 쓰레받기 주워가지고 평화식빵을 다 쓸었어.
응.
거기 지저분하게.
하여간은 그게 너를 좋아요 줘다. 이렇게 해준 게.
오늘 현충이라 다 쉬나봐. 가게들도 많이 닫았어.
쉬고.
갖고 청소하는 사람도 안 왔어. 저기 안녕하세요.
오늘 저 영자? 어이, 신문지 다 가져가는데.
오늘 쉬는 날이야.
신문지.
내일요.
내일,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와?
오늘 저 밥 먹어야 돼. 지금 6시 거의 다 됐어. 예.
그래요,
예. 들어가세요.
네?
나 옆에
근데 홍키팔 봐봐, 강태기
응. 백갑에다 놓고 써.
봐봐. 그거 들어봐.
엄마 받아, 엄마 받아.
아, 들어봐.
아야.
완전 새 거란 게?
아예 이거 뚜껑 안
아, 한 번도 안 쓴 거. <laughs>
왜 이런 걸 버릴까?
아, 됐다, 됐다.
이거
풀을 넓은 날, 적은 날 싹 엄마가 맸는데도 이거 또 이렇게 나올랑.
한 통 또 있어야지. <laughs>
거기다 놓고 써. 모구 물리 좀 하고.
돈 굳었네. 돈 굳었어.
모구 물리 좀 하고 거기다 놓고 써. 이봐, 풀이 이렇게 나오면 진짜. 이제 고추 이번에는 사 먹지 말고 이놈 따먹어.
오, 고추 엄청 커졌다.
응? 저녁 참 따. 저녁에 따.
와, 이거 그냥 여기 따면 되지 이렇게?
이제 따먹어 매운 게. 봐, 요거도 있잖아요, 그죠?
와, 고추.
하나씩 다 따.
나 왜 못 봤지?
요거도 큰 놈 있잖아요, 요.
우와.
큰 놈만 싹 따.
봐봐.
요거랑, 요거랑.
바퀴 잡는 거. 내가 한번 뿌렸더니 바퀴 짤다는 거 많이 죽었더라고.
요거도 큰 놈 있잖아요. 요놈.
와, 고추.
그래야 열어, 또.
신기하다.
요거도 있고.
야.
여기도 있다.
요거도 있고.
언제 이렇게 컸대?
너는 안 봤어?
응, 못 봤어.
지내다니면서나? 여기도 큰 놈 있구만, 여기도.
예?
안 봤어?
어.
그래도 저녁은 사지 말고 저녁은 이놈 따먹으라고.
우와. <laughs> 대박.
며칠 있으면 이제 또 커.
물 주고 들어갈게.
그래요, 좋아.
응?
응, 좋아. 찍었어?
어.
너 큰 놈 찍었어?
응. 여보야, 고추 먹어. 고추 먹어. 어, 고추. 고추.
주면 먹을란가?
에, 안 돼.
고추 먹어?
찜 발라버리면 우리 못 먹어.
하나는 벌레 먹었네.
씻고 못 먹지.
괜찮아, 이거 잘라고 먹으면 돼.
아니, 벌레 들었어.
뭐?
벌레가 들었다니까?
어디에?
들어있어, 벌레가.
속에?
어, 버려.
약이 하는데 큰일 났어.
그 물 주고 형, 닫아. 여기 잠궈야 되네. 물 준 다음에 안에 잠가야 돼.
여기 잠깐 내가 그래, 내가 흘렀다, 흘렀다니까 뭐.
어. 어.